이천이십오 년에 사람들이 많이 찾거나 해외에서 유행하는 시술들을 소개를 많이 해드릴게요. 가장 첫 번째는요, 나는 급격한 변화는 싫은데 아름답게 늙고 싶다. 예민한 피부여가지고 뭘 해도 안 되는 피부, 얘만한 게 없어요. 다음 시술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거. 이게 왜 유행을 하게 되었느냐? 바로 딱 한 가지, 팍 올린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다. 최근에 트렌드로 뜨는 게 뭐냐면은 리프팅이라고 해서 피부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콜라겐 많이 생기는 거야. 이거는 어딜 가도 증명이 돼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할 건데요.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시술 중 하나예요. 노화가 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원장님도 평소에 피부 시술 같은 거 많이 받으시는 편이신가요?
저도 시간 되면 자주 하죠. 왜냐하면 저도 관리를 해야 되고, 대신 다른 거는 제일 좋은 것만 하려고 해요. 가격 상관없이. 왜냐하면 저는 다 갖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고의 것들만 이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원장님은 진짜 다양한 시술을 받아봤고 그거에 대한 체감에 대한 데이터도 스스로 있으시겠네요.
있죠. 제가 했을 수도 있고요. 저한테 적합하지 않으면은 제 지인에게 시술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뭔가 새로운 시술이 나왔을 때 저한테 체크해달라고 부탁하는 업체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시술들을 경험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럼 혹시 시술에도 트렌드 같은 게 있나요?
아, 그럼요. 시술 트렌드 당연히 있죠. 패션 트렌드처럼 트렌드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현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일부러 학회들도 좀 많이 가고요. 특히나 국제 학회를 많이 가요. 그래서 해외 학회를 딱 갔을 때 뭔가 새로운 것들이 보여요. 그러면 어? 이거 한번 트렌드 될 것 같은데? 그런 것들도 찾기도 하고, 아니면은 해외 트렌드도 한번 파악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사실 트렌드라는 게 꼭 새로 생기는 것만 아니에요. 약간 돌고 돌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가 나팔바지 같은 것도 있잖아요. 보면은 진짜 옛날에 유행하는데 다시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시술도 돌고 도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해외에서 어떤 트렌드가 있는지도 좀 체크를 하고, 사람들이 어떤 거를 찾는지도 체크를 해보려는 목적으로 학회 같은 것도 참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요즘에 어떤 시술이 좋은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요즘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찾거나 해외에서 유행하는 시술들을 소개를 많이 해드릴게요. 일단 가장 첫 번째는요, 이천이십오 년에 핫트렌드가 될 것들이에요. 엔엠엠이라는 성분이에요. 이거는 노화의 종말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게 되게 유명한 책이거든요. 베스트셀러인데, 이 책에서 피부뿐만 아니라 몸의 부분에서 노화의 종말을 만들 거라는 물질이 바로 이 엔엠엔이에요. 우리가 요즘에 추구하는 slow aging 또는 안티에이징이라고도 하죠. 근데 안티에이징보다는 요즘에는 slow aging이라고 해요. 왜냐하면은 아예 나이가 들은 거를 돌리는 것보다 아름답게 천천히 늙는 거를 요즘 또 추구하거든요. 자연스러운 거. 왜냐하면 안티에이징은 확 돌리잖아요. 뭔가 자연스럽지 않거든요. 그냥 거스르는 느낌인데, 거스르는 느낌보다는 올바르게 가지만 천천히 가는 거를 더 추구하는데, 그거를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물질인 엔엠엔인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엔엠엠이 수액으로 맞기도 하거든요. 근데 피부 쪽 부스터로도 나와요. 그래서 요즘에는 엔엠엠이 들어간 화장품 조금씩 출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병원에서는 엔엠엠이 들어간 부스터도 출시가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피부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노화를 억제할 목적으로 관리하는 개념으로 요즘에 엔엠엠 부스터 시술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장점이 뭐냐면은 주사로 시술하는 게 아니라 초음파 관리 또는 바늘을 쓰지 않는 needle free jet injector라고 해가지고 흩뿌리는 제트 인젝터였거든요. 통증이 덜한 그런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침투를 하기 때문에 다운타임도 거의 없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거의 없이 효과가 되게 좋은 편이죠. 요즘에 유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 더 유행할 그러한 시술인 거예요. 그래서 엔엠엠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우리가 노화를 진행되는 프로세스들이 있잖아요. 그 프로세스에 간섭을 해가지고 노화가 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이 엔엠엠이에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피부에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 노화의 프로세스는 온 몸에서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중간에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얘가. 그렇기 때문에 피부의 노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장점은 뭐냐면은 어디에도 쓸 수가 있어요. 우리가 리프팅에도 쓸 수가 있고 피부 아토피에도 되게 효과가 좋아요. 염증성 피부염이 있어요. 예를 들면 주사 피부염이라든지 여드름이라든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에도 쓸 수가 있어요. 일종의 피부 쪽의 만병통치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더 이런 효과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개발이 돼야 되고 좀 더 연구가 돼야 되긴 하지만 여러 목적으로 다 쓸 수가 있어요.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어디든 쓸 수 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은 얘는 농도가 중요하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화장품에 들어가는 농도는 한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우리가 부스터로서의 효과를 내려면 조금 더 농도가 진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쓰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농도가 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다른 데서 쓰는 것들 중에서 이 점 오 퍼센트짜리도 있어요. 근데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십 퍼센트 좋겠죠. 근데 이 제품은 전국에 몇 개 안 돼요, 사용하는 병원들이. 그래서 이게 요즘에 핫하지만 되게 최신 트렌드예요. 엄청 최신 트렌드이기 때문에 이런 고용량 함량의 부스터를 쓰는 병원들이 많진 않아요. 그래서 잘 찾아보시고 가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단점은 원료 자체가 비싸요. 원료가 비싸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술가도 조금 고가일 수는 있다. 대신 어떤 피부에 써도 됩니다. 특히 저는 가장 추천드리는 건요, 나는 급격한 변화는 싫은데 아름답게 늙고 싶다 하는 분들 일단 일 순위. 이 순위는요, 피부 염증, 되게 예민한 피부여가지고 뭘 해도 안 되는 피부, 그런 피부들이 이거 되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난치성인데 잘 치료가 안 되는 난치성 기미, 아토피 이런 분들한테 쓰시면은 되게 많이 좋습니다. 막 어마어마하게 막 미친듯이 비싸다 막 이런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우리가 샤넬 주사 같은 경우도 있고 리쥬란 같은 경우도 있잖아요. 네, 이런 거에 비해서 제가 보기에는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비싸다? 근데 이것도 병원마다 달라요. 어떤 병원은 리쥬란이 더 비쌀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스킨 부스터 종류 있잖아요. 그런 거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아요. 대신 우리가 일반적으로 통증 없는 부스터 시술을 할 때는 사실 가격이 조금 낮을 거라 예상을 하는데 그렇진 않다. 그래서 그 정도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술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거, 콜라겐 부스터.
이 시장이 엄청 늘어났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필러 보톡스 시장이 넘버원이었어요. 무조건 압도적으로 넘버원이었는데 지금은 이 콜라겐 부스터 시장이 얘를 먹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이것들이 많이 뜨고 있고, 그 중에서도 이제 한국 브랜드들이 꽤 있거든요. 그것들도 해외에서 진짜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있어요. 엄청나게. 심지어 어떤 사태가 있었냐면은 해외에서 너무 잘 나가니까 한국에 물량을 안 줘요. <laughs> 물량을 못 받을 때가 있어요. 아, 원장님네 병원은 열 개밖에 못 드려요. 약간 이런 경우도 있었었어요. 이제 어떤 회사라고 정확하게 얘기 못하지만 그 회사가 처음에 공장 한 개 했다 지금 공장 네 개까지 늘어났어요. 왜냐면은 생산량이 너무 많이 부족해져가지고 공장을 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정도로 콜라겐 부스터에 대한 사람들의 요구와 트렌드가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고 있어요. 그게 이게 작년부터 시작이 됐어요. 우리나라는 한 이 년 전부터 시작됐고 해외에는 작년부터 어마어마하게 떠오르기 시작했죠. 콜라겐 부스터의 대표적인 반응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이물 반응. 예를 들면은 피엘엘에이나 피디엘엘에이나 피씨엘 같은 이런 물질들이 피부 안에 들어가요. 그러면 면역세포가 있어요. 얘 보고 나서 어? 얘 뭐야? 뭐 이상한 놈이 들어왔네? 죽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감싸가지고 염증 반응을 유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주변으로 콜라겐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이물 반응이에요. 외부 물질이 들어와가지고 공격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결과물로서 콜라겐을 만드는 거고, 이게 첫 번째 효과고요. 두 번째 다른 효과도 있어요. Mechanical effect라고 해가지고 우리 섬유세포가 튼튼하게 있거든요. 얘가 콜라겐을 만드는 세포예요. 근데 얘가 나이가 들면은 이렇게 흐물흐물해져요. 근데 어떤 성분이 들어오면 얘를 이렇게 스트레칭을 시켜요. 그럼 다시 활성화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콜라겐을 만들어요. 근데 이 두 가지 차이가 뭐냐면은 얘는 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생긴 결과물로서 콜라겐이 생기는 거고, 얘는 염증이 안 생기고 콜라겐이 생기는 거예요. 이 두 가지의 효과에 따라서 콜라겐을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는데, 이게 그럼 왜 유행을 하게 되었느냐? 바로 딱 한 가지, 자연스러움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자연스럽지 않은 게 뭐가 있냐면은 overfilled syndrome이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필러를 너무 과하게 한 거예요, 성형이나. 왜냐면은 우리 피부가 나이가 들면 처지잖아요. 그러면 그 처지는 걸 막기 위해서 볼륨을 더 넣는 거예요, 빵빵하게. 그러면서 얼굴이 기괴하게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팽팽하긴 한데 뭔가 이상해요. 그래서 요거를 기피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아름다워지는 거에 좀 더 초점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내 몸에서 만든 콜라겐이잖아요. 그러면 과하게 되지도 않고 내 몸에서 만드는 콜라겐이기 때문에 볼륨이 생기면서 피부도 탄탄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이 부드럽게 채워지는 느낌. 그러면서 이제 요 시술이 유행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특별하게 많은 부작용도 없고, 그리고 시술자의 손을 타긴 하지만 필러나 이런 거보다는요 덜 타요. 해외 의사들이 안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는 건데 한국 사람들이 손기술이 좋아요. 이거는 어딜 가도 증명이 돼요. 물론 기술의 발전도 있지만 그 손기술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필러 같은 경우에는요 백 퍼센트 손기술이에요. 이 손기술이 좋지 않으면 필러는 모양이 예쁘게 잘 안 나와요. 근데 얘는 자연스럽다고 했잖아요. 모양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손기술이 정교하지 않더라도 결과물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된다. 그래서 유행을 많이 하는 거예요, 해외에서. 그리고 가격대는 제품 따라서 많이 차이가 커요.
얼굴의 노화 정도에 따라서 차이가 커요. 예를 들면은 노화가 많이 됐으면 더 많은 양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젊어요. 그럼 부분적으로만 필요하겠죠. 그럼 돈이 적게 드는 거예요. 그리고 제품 따라서도 돈의 차이가 조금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 시술이 될 수도 있고요, 비싼 시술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노화의 정도나 내가 어떤 타입의 콜라겐 부스터를 해야 되냐에 따라서 차이가 살짝 존재합니다. 그래서 가성비 시술이 될 수도 있고 좀 비싼 시술이 될 수 있다. 하지만 효과는 보장이 된다. 그래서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성비 시술이 되는 케이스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어요?
어, 예를 들면은 눈 밑에만 살짝 치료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 부위에만 콜라겐 부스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양이 많이 안 들어가겠죠. 그러면 가성비 시술이에요. 그럼 돈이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거든요. 그리고 회복 기간이 거의 없어요. 대신 단점은 효과가 좀 천천히 나타난다. 그래서 필러처럼 즉각적으로 팍 차오르는 게 아니라 하고 나서 이물 반응이나 뭐 염증 반응 보일 때까지 한 이 주가 걸리고 효과가 나올 때까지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의 단점은 있지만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하기에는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 시술이다. 대신 얼굴 전체로 하면은 조금 가성비가 떨어질 수 있지만 효과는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술은 레이저 리프팅. 요것도 콜라겐 부스터와 약간 연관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얘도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면서 너무나 급격한 변화가 아니라 천천히 내 몸에 건드리지 않고 하는 변화를 추구하면서 유행을 하게 되고, 그래서 대표적으로 유명한 것들이 몇 개 있죠. 울쎄라, 써마지, 온다, 올타이트, 올리지오, 슈링크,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제가 적지 않은 거를 제외하고라도 막 삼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레이저가 많으니까 공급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하는 사람도 그만큼 많아지겠죠. 그러면 유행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 효과도 보장을 해요. 물론 수술을 하거나 실리프팅을 하거나 하는 것만큼의 효과는 아니긴 하지만 얘가 어느 정도의 자연스럽게 피부에 변화를 주는 효과를 보장을 하기 때문에 유행을 많이 하고 있어요. 대신 요거는 기계별로 가격대 천차만별이고 효과도 다 각자 달라요. 예를 들면 울쎄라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깊이, 이게 핵심인 거예요. 왜냐하면은 노화를 사람들이 생각을 하면은 우리가 보통 피부만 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표피, 진피, 지방, 근육, 그 사이에 이제 근막이 있죠. 그리고 뼈가 있죠. 이거 다 노화되는 거예요. 피부만 노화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다 노화가 돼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노화를 억제하고 리프팅을 하려면요, 뼈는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얘는 빼고 제외하고 근육, 근막, 지방, 진피 다 탄력을 잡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다 끌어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울쎄라는 저는 어떤 목적으로 주로 쓰냐면요, 이 근막, 이 근막이 스마스라고 해가지고 피부의 탄력을 담당해주는 층인데 거기 층을 타겟팅하기에는 얘만한 게 없어요. 근막층을 타겟팅하는 최고의 레이저이기 때문에. 그리고 써마지, 써마지는 보통 피부 진피층을 타겟팅을 해서 여기를 탄탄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고, 온다 같은 경우에 조금 달라요. 깊이에 따라 가지고 피부층을 타겟팅할 수도 있고요, 지방층까지 타겟팅을 할 수도 있어요. 올타이트는 조금 독특한 게 뭐냐면은 피부층과 근막층을 동시에 타겟팅을 해요. 그래서 얘는 두 가지 효과를 낼 수 있다. 다만 얘만큼 강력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병행을 합니다. 대신 둘 중에 꼭 한 가지만 선택을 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선택하기 나쁘진 않죠. 왜냐하면은 두 개 층을 동시에 타겟팅 할 수가 있으니까. 그냥 올리지오는 써마지랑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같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 거고, 슈링크는 울쎄라랑 비슷해요. 다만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울쎄라만큼 정확하게 타겟팅 못하고, 울쎄라의 한 가지 장점은 뭐냐, 울쎄라는 초음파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볼 수 있어요, 피부 안을. 피부 안을 봐가지고 어 여기에 근막이 있네, 여기에 쏘는 거예요. 근데 얘는 대충 내가 아 여기쯤에 이게 있겠구나 라고 예상을 하면서 쏴야 돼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층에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얘는. 그래서 얘를 이제 보면서 쏘기 때문에 정확한 층에 들어간다. 요 정도 차이가 있고요. 여기 한 가지 더해서 요즘에 근막, 지방, 진피까지 했죠. 그럼 뭐가 남았어요? 근육이 남았죠. 요즘에는 그래서 근육을 단련시켜주는 장비도 있어요. 최근에 진짜 트렌드로 뜨는 게 뭐냐면은 중안면 리프팅이라고 해서 중안면을 줄여주는 시술이 있어요. 우리가 얼굴이 있으면은 코가 있고 입술이 있죠. 팔자를 만들어주는 근육이 있어요. 총 네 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 네 개의 근육이 여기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얘도 나이가 들면서 늘어집니다. 그러면서 밑으로 이렇게 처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 근육 리프팅이 뭐냐면 이 근육을 단련시켜주는 거예요. 우리가 근육 운동하면 어떻게 돼요? 짧아지죠. 짧아지고 탄탄해지잖아요. 그럼 얘 근육을 단련시켜주면 얘가 두꺼워지고 짧아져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가 짧아져요. 그래서 얼굴이 약간 나이가 들면 길어지거든요. 느슨해지고. 근데 그거를 짧게 만들어줘요. 그러면서 얼굴을 짧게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게 근육 리프팅의 효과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목적으로 근육, 근막, 지방, 진피 이렇게 다 노화를 조금씩 조금씩 억제하면서 효과를 내면은 생각보다 엄청 큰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목적에 맞춰가지고 레이저 리프팅을 한다면은 효과를 볼 수 있다. 다만 레이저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올리지오나 슈링크, 올타이트, 온다 이런 건 조금 저렴하게 받을 수 있지만 울쎄라 써마지는 비싸다. 그래서 그거는 가격에 따라서 조금 가성비가 있을 수도 있고 가성비가 없을 수도 있다. 다만 저는 근막을 타겟팅하기에는 울쎄라랑 올타이트만 한 게 없다. 대신 이 진피층을 타겟팅하기에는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본인의 피부나 경제적인 맞춰가지고 진행을 하면 좋고, 거기에 더해서 근육까지 tightening 시키면은 훨씬 더 나은 효과를 낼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할 건데요. 요거는 이제 요즘 들어서 조금씩 유행하기 시작하는 건데 콜라겐 리프팅이에요. 볼륨 실 리프팅이라고 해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실 리프팅 하면은 갈고리가 달린 실을 이용을 해가지고 조직을 끌어당겨 가지고 이렇게 탁 하는 이제 실 리프팅을 보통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짧은 시간 안에 즉각적으로 엄청 팍 올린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다. 그리고 실이 녹기 때문에 돌아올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단점은 뭐냐면은 우리가 조직을 이렇게 끌어올리면은 어색해요. 그리고 통증도 어마어마하고 붓기도 상당해요. 그래서 얘는 회복 기간이 한 일 주, 이 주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잘 못해요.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새로 나온 게 뭐냐면은 콜라겐 리프팅이라고 해가지고 과도한 효과를 주지 않으면서 실을 넣어가지고 적정하게 부분적으로 tightening 시키는 거고, 아까 콜라겐 부스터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성분과 똑같아요. 그래서 얘도 실제로는 콜라겐을 만든다. 근데 이렇게 큰 실을 넣으면은 많은 양의 콜라겐은 못 만들어요.
그래서 콜라겐을 만드는데 특화된 실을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얘가 가진 장점은 뭐냐면은 콜라겐 우리가 부스터를 할 때처럼 어느 정도 콜라겐을 만들어내지만 실 자체의 강력함도 있어가지고 피부나 조직을 지탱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조직적으로 지탱이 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광대라든지 관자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팔자라든지 있는데 이런 부위에 실을 넣어줘가지고 조직을 지탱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할 때 콜라겐 부스터랑 같이 병행을 같이 많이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집 짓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콜라겐 리프팅은 스프링처럼 돼 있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막 매트릭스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이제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이 실을 이제 길게 늘렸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돼요. 삼 미터, 사 미터 돼요. 그거를 압축을 시켜 놓은 거예요. 왜냐면은 콜라겐은 이 표면에서만 생겨요. 표면에 생겨서 생기기 때문에 이걸 길게 하면은 표면이 많아지죠. 콜라겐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콜라겐 부스터는 액체로 돼 있잖아요. 많이 넣고 싶다고 해도 그 부위에 많이 못 넣어요. 퍼지니까. 근데 얘는 그 부위에 국소적으로 남아있죠. 우리 피부에는 강력한 인대 조직이 있어요. 그 인대 조직이 뭐냐면은 뼈로부터 피부 아니면 근육으로부터 피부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그 인대 조직이 튼튼해야지 피부가 탄력이 탁 잡혀 있는 거예요. 일종의 약간 찍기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광대에 크게 한 게 있고 눈 옆에도 크게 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턱 쪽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게 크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인대 조직에 걔를 걸어주는 거예요. 초기에 인대를 대신해서 조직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인대 조직 주변에서 콜라겐을 만들어서 인대 조직을 탄탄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부위에다가 콜라겐 부스터를 쭉쭉 깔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개념이 되냐면은 이 빨간 실이 집을 지을 때 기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다고 집이 완성이 되나요? 안 되죠. 여기 위에 시멘트를 덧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튼튼한 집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지 멋진 시그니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요즘에 콜라겐 볼륨 리프팅에서 자연스럽게 해주면서 리프팅도 같이 시키는 그런 목적으로 요즘 유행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그 당기는 실처럼 다운타임이 없어요. 통증도 별로 없고 바로 일상생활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편하게 할 수 있다. 그러면서 효과도 나쁘지 않고 특히 국소 부위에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고요. 또 한 가지 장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저는 특히 이거를 눈 밑 쪽에 많이 쓰거든요. 왜냐면 눈 밑에 우리가 필러 쓰면 되게 어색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얘를 넣으면은 초기 일 차적으로는 이 힘이 강하니까 피부가 지탱해줘요. 두 번째는 콜라겐 만들죠. 또 세 번째 한 가지 더 기능이 있습니다. 얘가 지방을 약간 녹여줘요. 근데 눈 밑이 우리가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우리가 지방 재배치 왜요? 지방이 튀어나오니까 재배치를 하죠. 근데 얘는 그 지방을 눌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눈 밑에 많이 하고, 제가 제 스스로 하는 시술 중에 제일 많이 하는 시술 중 하나예요. 저도 벌써 세 번 정도 했고 주기적으로 계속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효과가 괜찮거든요.
오늘은 요즘에 유행하거나 해외에서 유행하고 있거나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시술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시술을 받을지 트렌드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나 아니면 어떤 시술을 한번 받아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고 싶은 분이 있다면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혹시나 요즘 시술 트렌드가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어떤 시술을 받고 싶은데 뭔 시술을 받고 싶은지 모르겠다 라고 해서 영상이 추천이 필요하다면 이 영상 꼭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